네, 오늘의 말씀은 네, 가슴 아픈 장면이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해주시고 광야를 지나 비옥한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인도하셨고, 이후 하나님께서 국가를 세우시고 왕도 세우셨죠. 사울, 다윗, 솔로몬. 이후 솔로몬의 변한 마음으로 인해 나라가 둘로 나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계속됐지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진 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나라가 흘러가였습니다. 하지만 북이스라엘이나 남유다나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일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왕이 한 명도 없었고요. 그래서 남유다보다 더 먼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맙니다. 북이스라엘에 유명한 왕이 있었죠. 아합 왕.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이 겨루었던 그 사건이 일어났던 아합 왕. 사실 아합 왕 때는 나라가 굉장히 풍요로웠다고 합니다. 예, 정치적으로도요, 군사적으로도요, 군대도 되게 셌었고 나라가 아주 비옥했고 정말 이스라엘이 그렇게 잘 살았던 때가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라는 바알신을 섬겼고 오히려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말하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죽이려고 하고 엘리야 선지자는 이를 피해 도망을 다니기도 하였죠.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항상 그래왔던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하나님께 불순종하던 때에 이상하게 잘 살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을 하는데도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남유다도 비슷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우상을 찍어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던 제단을 헐어버린 하나님께 순종하던 여덟 명의 왕이 있었지요. 하지만 그 여덟 명을 제외하고는 다들 우상을 섬기고 해와 달의 별을 섬기고 옆 나라의 신을 섬기고 또 자신의 자녀를 불에 태워 죽이는 그런 이방신을 섬기기도 했습니다. 참 상식적으로 상상이 안 되는데요. 사람이 그렇게 다른 신에 빠지면 자신의 자녀까지도 불태우게 되나 봅니다. 가슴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남유다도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되지요. 오늘은 그 처참한 장면이 나오는 날입니다. 바벨론 왕의 사령관, 예, 군대 사령관이면 꽤 높은 직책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잘 모르는 분야지만 그 사령관이 와서 예루살렘을 황폐하게 만드는데 가장 처음 기록된 단어가 여호와의 성전입니다. 이 이방 사람들이 와서 허물기 시작한 것이 가장 이스라엘의 상징적인 여호와의 성전이죠. 아, 이 사람들을 무너뜨리고 이 사람들의 길을 꺾으려면 어디부터 불살라야겠다? 성전부터. 이 사람들은 성전이 최고니까. 즉 하나님이 하나님께 예배하던 곳이 가장 먼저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 성전이 무너져가는 모습을 보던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은 어떠하였을까요? 지금 저희도 비슷한 마음을 느끼고 있진 않은지요. 이 시기에 저희 교회가 이렇게 핍박도 당하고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주위에 따가운 시선을 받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 성전이 아직 불타거나 저희가 포로로 잡혀간 거 아니지만 저희는 비슷한 영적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희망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예레미야 오십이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이때 바벨론의 사령관은 왕과 귀족과 그 당시 굉장히 똑똑했던 젊은이들을 포로로 데려갑니다. 예, 포로로 데려갈 때는 좀 이렇게 쓸만한 사람들을 많이 데려가겠죠. 예, 힘이 있고 그래야 이제 그 포로로 가져간 나라에서도 도움이 될 테니까요. 대표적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인물 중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 잘 아시죠? 예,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굉장히 젊고 똑똑했고 그리하여 그런 사람들을 뽑아서 예, 바벨론의 왕들도 썼던 것이죠. 그런데 이때의 역사를 보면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이 남아서 포도원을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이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은 당시 바벨론 사람들이 보기에도 아유, 저 사람들은 데려가야 에이, 더 힘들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이스라엘 너무 그냥 방치하면은 이 땅 나중에 쓸 수 없으니까 그냥 저 힘없는 사람들 놔둬서 대충 여기 그냥 관리하게 하자. 이렇게 남은 힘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갈 그 제목도 안 됐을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남은 자들이 남아서 하는 일들은 매우 훗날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보기에 힘없고 가난해 보였고 포로로도 데려가지 않는 사람들이었지만 이 사람들은 남아서 하나님의 땅에 남아서 계속해서 그 땅을 지키고 포도원을 가꾸게 됩니다.
비록 성전도 허물어졌고 여호와의 성벽도 허물어졌고 그들의 살던 집도 불타서 없어졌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자리에 그 땅에서 포도를 지으면서, 포도 농사를 지으면서요, 열심히 살아가게 됐던 것이죠. 이스라엘에서 포도 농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 저도 이렇게 친구한테 들었는데요. 물이 우리나라 물처럼 깨끗하지 않고 석회가 많이 끼는 물이래요. 그쪽 동네 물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정수시설이 있지만 옛날에는 포도즙을 짜서 그것을 이렇게 저장해 뒀다가 물 대신으로 마시고 귀한 손님이 오셨을 때, 즉 그들에게 있어서 포도즙이나 포도주는 어떤 술의 개념보다는 진짜 마시는 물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포도 농사는 생명과 저희에게 쌀 농사가 그러하듯이 그들의 삶과 매우 중요한 농사였습니다. 그 가난한 사람들, 포로로 잡혀가지도 못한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 사람에게 있어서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된 것이죠. 포로기는 사람의 시각으로 보기엔 길었지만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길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어, 천년 가까이 하나님을 배반한 이스라엘 백성을 오랫동안 벌하지 않고 칠십 년 딱 포로 생활을 시키셨습니다. 네, 물론 칠십 년 동안 그때 태어나서 그때 돌아가신 분도 있었을 것이고, 아니면은, 어, 좀 비-, 저희와 비슷한 나이에 포로로 끌려가서 이방 나라에서 죽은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전체적인 역사에서 봤을 때 칠십 년은 그렇게 긴 역사가 아닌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은 벌은 짧게 내리셨습니다. 칠십 년 이후에 잡혀갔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에 돌아왔을 때 그 땅이 어땠을까요? 예, 물론 하나님의 성전은 여전히 허물어져 있고 성벽도 없어서 스룹바벨과 느헤미야가 잡혀갔던 사람들을 <clears throat> 다시 데려왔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이 성전을 짓고 성벽을 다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때 먹을 것이 있어야겠죠. 예, 뭔가는 먹고 뭔가는 마시면서 일을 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때 먹고 마셨던 포도는 누가 그동안 지켜왔던 것일까요? 포로로도 끌려가지 못했던 그 가난한 사람들이 열심히 열심히 대대로, 네, 할아버지가 아들에게, 아들이 또 그 아들에게 그렇게 지켜왔던 곳입니다. 즉 이렇게 남았던 가난한 자들의 역할은 이후 성벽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우는데 그 건축 현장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던 거예요. 예, 먹지 않으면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힘든 역사 속에서 반드시 남은 자를 두십니다. 아까 잠깐 언급한 엘리야도 바알 선지자와 싸우고 이세벨이 죽이겠다고 협박했을 때 도망가잖아요. 하나님 저 그냥 죽여주세요. 너무 힘듭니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 혼자 너무 힘들어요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니다. 내가 바알에게 꿇지 않은 몇 명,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 이렇게 환난이 있고 죽을 것 같아요 할 때마다 남은 자들을 남겨두셨습니다. 바알 시대에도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이 있었고요. 이렇게 예레미야가 이렇게 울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이 당시에도 비록 가난했지만 그 땅에 남아서 이후 성벽이 다시 세워질 날을 위해 준비하던 가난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이후에는 어땠을까요? 예수님은 딱 열두 명의 제자를 키우셨죠. 예, 한 천이백 명쯤 키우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예수명, 예수님은 이 소수정에 열두 명을 키우셨습니다. 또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을 목격했다고 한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된 거에 의하면 예수님의 제자들과 그다음에 몇몇 따르던 여인들과 오백여인, 오백여 명의 사람들이라고 바울서신에 적혀 있는데요. 예, 그렇게 적혀 있는 숫자로만 봐도 예수님 다시 살아나신 걸 본 사람이 별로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적은 남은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오늘날 이 자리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까지, 이스라엘 입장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되게 이방 나라잖아요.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지도록 하나님은 역사를 하셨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핍박을 당하고 교회는 점점 문을 닫는다는 소식이 들리고 대한민국의 교회가 위기다, 기독교가 위기다, 이전보다 성도가 적게 모인다, 여러 가지로 힘든다. 예, 맞습니다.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더 암울한 역사 속에서도 남은 자들을 남겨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렇게 핍박당하고 있는 교회에 지금 저희들처럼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주셨습니다. 저희는 이제 열심히 남아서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할 그날까지 이곳을 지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알아주지 않고, 예, 실제로 이때 남유다의 성벽을 허문 사람들은 이방인이죠. 다른 신을 섬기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스라엘을 핍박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신실한 자를 남겨두셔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드디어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우고 기쁨으로 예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후 포로 생활이 끝나고 가난한 자들이 지켜왔던 땅에 하나님의 전이 다시 세워지고 성벽이 다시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 후에 이렇게 기쁨의 잔치가 열렸습니다. 노래하며 악기를 치며 사람들이 춤을 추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신, 드린 것이지요. 지금은 깜깜한 밤과 같고 우리가 환난과 핍박을 당하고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조차 어렵고 앞으로 얼마나 더 이 기독교의 위기가 계속될까 걱정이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남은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저희 이후에 이제 멀지 않은 때에 얼마 걸리실지는, 걸릴지는 하나님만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의 나라와 교회와 또 가깝게는 저희 교회와 그저에 저희가 누렸던 하나님 앞에서의 기쁨의 예배를 다시 회복시키실 날이 올 겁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기에 그래도 이 힘든 가운데 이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세어보시는 이 시간이 되기를 부탁드리고요. 저도 좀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힘든 시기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성벽을 다시 세우셨던 것처럼 이 땅의 교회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이 다시 모여서 즐겁게 하나님 앞에서 기쁘게 찬양하고 춤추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남겨두어서 사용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쉽지 않지만 기쁜 마음과 소망을 가지고 이 나라와 특히 저희 교회를 위해 다시 이 교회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으로 가득 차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악기 소리로 넘쳐나고 제가 기쁘게 하나님께 모여서 얼싸 안고 예배드리는 그날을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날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와 제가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포로로 끌려가기에 너무 비천해 보였던 그들이었지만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그 땅을 지키셨고 이후 그 땅, 그들이 지켜왔던 그 땅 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성벽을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이렇게 우리를 통해 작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을 저희가 오늘 성경에서 보았습니다. 이렇게 다시 세우고 다시 회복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우리 귀한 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